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수신문이라는 데에서 매년 연말에 그 해의 한국사회 상황을 압축해서 표현할 수 있는 사자성어를 발표합니다. 추천위원회에서 후보작 몇 개를 골라서 교수들의 설문조사에 붙이는데 올해는 한 천여 명의 교수가 설문조사에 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한국의 대학가도 좌파 성향의 교수들이 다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정되는 사자성어도 제가 봤을 때는 한쪽으로 편향된 기운, 권력과 가까운 뭐 이런 식의 사자성어가 선정되곤 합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올해도 여지없이 그렇게 됐습니다. 올해 선정된 일 위 공명지조, 영남대학교 철학과에서 동양철학을 주 전공으로 하고 있는 최재목 교수가 추천을 했고 이것이 일 위 선택을 받았습니다. 공명지조는 머리가 두 개 달린 새인데 불교 경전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합니다. 한쪽 머리는 낮에 일을 하고 다른 쪽 머리는 밤에 일을 하고, 그런데 어느 날 밤에 일을 하는 이 머리가 깨어서 보니까 낮에 일을 하는 이 다른 쪽 머리가 맛있는 열매를 혼자 먹고 있더라. 그래서 음, 이 밤에 일하는 머리가 화가 나가지고 독이 든 열매를 먹고 그 새가 죽어버렸다고 합니다. 독이 든 열매를 먹으면 죽을 줄 알았겠죠. 그 밤에 일하는 머리는. 그러니까 일종의 화가 나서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자살폭탄을 터뜨린 것 아닙니까? 새 한쪽 머리의 자살폭탄. 자, 최재목 교수는 이 공명지조라는 게 목숨을 함께 나누는 새의 관계다. 그래서 어떤 이 공동 운명체 이런 것인데 우리 사회는 그런 어떤 공동 운명체의 본질을 망각하고 한쪽이 다른 한쪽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한쪽이 반드시 승리하고 다른 쪽을 패배시키려고 하는 갈등과 분열과 증오의 사회다. 뭐 이런 식의 취지 설명을 했습니다.
제가 한번 이 교수신문 인터넷판에 올라와 있는 최재목 교수의 이 쉽게 얘기하면 이 용어에 대한 설명, 왜 나는 이거를 추천했는가를 한번 부분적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좌우라는 진영 논리로 쫙 갈려져 살벌하기 때문이다. 도처에 죽기 아니면 살기로 서로를 쳐다보며 독이 오를 대로 올라있다. 갈기갈기 찢어진 사유와 이념의 영토, 그곳이 바로 전쟁터이고 지옥 아닌가. 남, 이 타인, 남은 상처이고 고통이고 절망이다. 희망은 남을 철저하게 죽임으로써 획득된다고 믿는다. 그런 믿음이 지배하는 인간의 마음을 다스릴 법이 없는 말법 시대, 말법, 마지막 말자입니다. 종말할 때 말자. 말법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 진리보다도 독선과 교만과 시비가 난무하는 시대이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런 말을, 이런 류의 말은 아주 공허하고 허망하고 깊이가 없다고 봅니다. 왜냐? 철학자는 무엇인가? 지식인은 무엇인가? 교수는 무엇인가? 자기가 몸담고 있는 공동체에서 한마디로 시시비비를 가려야 됩니다. 지식인은 무엇이 옳고 무엇이 글렀느냐. 양쪽이 싸우면 오른쪽이 어디고 틀린 쪽이 어디다. 자, 그래서 누가 승리를 해서 이 사회가 어디로 가야 된다. 사안 사안마다 노선 노선마다 권력의 언행 언행마다 시시비비를 정확하게 내려서 많은 국민과 대중에게 계몽적 길을 제시하는 것. 이것이 지식인의 사명 아닙니까? 아니, 이 고상하게 얘기했지만 공명지조를 설명하는 이 최 교수의 설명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음? 당신들 왜 싸우느냐 아닙니까? 당신들 왜 싸우느냐? 싸울 만한 이유가 있어서 한쪽 세력이 권력을 잡았다고 해서 지나치게 무도한 방법으로 이 공동체를 파괴하고 조국 사태에서 보듯이 도덕성을 난도질하고 각종 위선과 울산시장의 선거 개입을 하고 경제를 어렵게 만들고 국가안보를 위태롭게 하고 법과 질서를 패대기 치고 방관하고 한 줌의 권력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국가라는 전체 권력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고, 아니 그런 현상들이 눈앞에 뻔히 보이니까 이것을 모르면 바보 지식인이요. 아니 지식인도 아니죠. 이것을 모르면 영남대학교 철학과에서 강의를 할 자격조차 없는 것이죠. 모르면 바보고 알면서도 눈을 감으면 이런 식으로 무슨 엉뚱하게 양비론이나 얘기를 하고, 자기는 점잖게 몇 걸음 뒤에 빠져서 너희들 왜 싸우냐? 공명지조다. 뭐가 공명지조입니까? 옳은 것이 승리를 하면 그 새는 더욱더 건강하게 날아다니면서 살 수 있는데, 오히려 옳은 것이 패배당할 때, 나쁜 것이 득세하고 무도한 짓을 저지른 것을 방관할 때 그 새는 점점 쇠약해지고 결국은 죽음에 이른다는 것. 아니 동양 철학을 들먹이지 않아도 상식 아닙니까? 근데 뭐 이렇게 무슨 점잖게 무슨 저 현학적인 표현이나 쓰면서 무슨 공명지조를 내세우고 그것을 또 일 위로 선택을 해주는 이 좌편향 성향이 지배하고 있는 한국 대학가의 한심한 풍토. 이 위로 선택된 게 어목혼주라고 합니다. 이제 어목, 생선의 고기의 눈과 진주가 섞여서 혼재되어 있는 상태. 무엇이 진주이고 무엇이 생선 눈깔인가가 구분이 되지 않는 상태. 이것도 공명지조하고 비슷한 류의 일종의 양비론입니다. <clears throat> 조국과 조국을 감싼 문재인, 울산시장 선거에 개입한 청와대, 경찰, 이런 사람들이 진주냐, 이런 사람들이 생선 눈깔이냐, 아니면 이것을 파헤치려고 하고 파사현정, 정말이지 정의를 세우려고 하는 검찰과 이것으로부터 피해를 당한 많은 저 이 김기현 시장을 포함한 많은 억울한 이 공동체의 구성원들, 이런 사태를 지켜보면서 이 나라의 도덕성 붕괴에 대해서 절망하고 있는 많은 국민들, 누가 진주고 누가 생선 눈깔입니까? 이거 모르면 지식인 그만둬야죠. 아니 교수 집단 내버려야죠. 그저 어떻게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이 잘못한 것을 마사지해서 적당히 포장하려고 비겁한 양비론의 뒤에 숨는 이 허망한 지식인들.
지난해에 만들었던 임중도원이라는 말도 비슷합니다. 뭐 이 임무는 무거운데, 짐은 무거운데 갈 길은 멀다. 저희 문재인 좌파 권력의 이른바 무슨 저 적폐청산이니 뭐 이, 이런 것들을 상당 부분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뭐 저런 거 아닙니까? 이천십칠 년에 파사현정도 마찬가지고요. 이천십칠 년 연말쯤 됐으면 벌써 문재인이가 취임 후 칠 개월 동안 어떻게 나라를 머리와 팔다리 네 개 전부 다 부러뜨리고 깨부수고 있는가를 누구보다도 아는 사람들이 지식인이요 교수일 텐데 그것을 파사현정이라고 저런 식으로 미화하고 마사지했습니다. 공명지조 좋아하네. 제가 골라야 되는 올해에 제가 고른다면, 올바른 사람들이 선택한다면 올해의 사자성어는 사필귀정입니다. 감사합니다.